네, 안녕하세요. 위험물 산업기사 일반 화학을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핵심적인 것만 좀 빠르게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정말 기초적인 걸 원하시는 분은 뭐 EBS 강의나 아주 다른 기초적인 화학 강의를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원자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자는 이제 주기랑 족을 표로서 보여줄 수가 있고, 주기로는 1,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족은 1족, 2족, 13족, 14족, 15족, 16족, 17족, 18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족이 아니라 바로 13으로 넘어간 이유는 전체 주기율표 보면 1번부터 20번까지 원소는 3족부터 12족까지 해당하는 원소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 3이 아니라 13으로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원소를 보면 첫 번째 수소, 두 번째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이걸 어떻게 외웠냐면 수, 해, 리, 배, 붕, 탄, 질산, 풀, 네, 나, 만, 알지, 펩시, 콜라, 크, 카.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자, 이제 주기율표상에서 조금 더 생각해 볼 만한 거는 뭐가 있냐면, 저기 제가 이렇게 빨간 네모칸을 쳤잖아요. 이것들이 좀 원소에서도 특별한 이제 그룹이기 때문에 따로 묶은 건데, 자, 빨간색 네모 친 거는 알칼리 금속이라고 합니다. 알칼리 금속. 그냥 파란색으로 네모 친 거는 알칼리 토금속이라고 부릅니다. 알칼리 토금속. 그 다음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한 거는 할로겐 원소라고 불러요. 할로겐 원소. 그 다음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한 거는 불활성 기체 이렇게 부릅니다. 네. 그래서 이 특별한 그룹들은 이렇게 명칭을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어서 불꽃 반응생까지 그냥 한 번에 할 건데, 불꽃 반응생은 아까 했던 주기율표를 그려서 거기서 외울 거예요. 자, 제가 아까 했던 수해리베 붕탕진세 플레 나만 알지 펩시콜라 크카, 얘를 한번 제가 직접 다시 써볼게요. 수, 수, 해, 리, 배, 붕, 탄, 질, 산, 풀, 네, 나, 만, 알, 지, 펩, 시, 콜라, 크, 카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여기 불꽃 반응색, 이제 원소가 불꽃과 반응했을 때 어떤 색을 띠냐를 의미하는 건데, 다 외우는 게 아니라 자, 뭐뭐 외우냐면 리튬은 빨간색, 베릴륨은 노란색, 붕소는 보라색, 나트륨 노란색, 마그네슘 하얀색, 알루미늄 은백색, 인 청록색, 황 파란색, 칼륨은 보라색, 칼슘은 주황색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공간, 주기율표 공간을 기억해서 빨, 노보, 노하은, 청파, 보주 이런 정도만 외워놓으면 문제 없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원자의 구조를 한번 가볼게요. 원자의 구조. 원자는 얘네 있죠. 얘네가 핵입니다. 핵. 얘가 핵인데 핵에는 양성자, 양의 전하를 띠는 양성자, 전하를 띠지 않는 중성자 이렇게 있습니다. 핵에는 이렇게 핵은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핵을 둘러싼 얘네들이 이제 전자 껍질이라고 부르거든요. 전자 껍질. 그러니까 얘는 지금 1번 전자 껍질이 되는 거고, 얘는 2번 전자 껍질이 되는 거고, 그 밖에부터 이제 3번, 4번, 5번 이렇게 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볼 텐데, 그럼 전자 껍질에는 뭐가 있냐면, 전자 껍질 이름 그대로 전자 껍질이니까 전자가 있습니다. 전자가. 그래서 이렇게 전자, 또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전자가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알아내야 할 게 뭐냐면, 첫 번째 전자 껍질은 전자가 몇 개까지 올 수 있냐면 두 개까지밖에 못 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전자가 일단 8개 이렇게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20번까지 원소 기준으로는 첫 번째만 두 개고 그 다음부터는 전자가 8개가 채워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우리가 이거를 뭐라 부르냐면 8개가 채워지잖아요. 옥텟 규칙으로 따로 부릅니다. 옥텟 규칙. 그래서 일반적으로 원소의 구조, 전자 그 구조를 볼 때는 전자 껍질 처음엔 두 개, 그 다음부터 전자가 8개씩 채워질 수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자, 우리가 어떤 원소를 할 때, 원소를 표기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임의의 원소를 X라고 할게요. 아까 했던 수소, 헬륨, 뭐 리튬, 베륨 이런 수해리베 붕탄지산 풀린 얘네들 있잖아요. 얘네들을 우리가 표현하고자 할 때, 우리가 기입을 할 때 어떻게 쓰냐면, 이 원소 기호의 왼쪽 아래에다가는 원자 번호를 쓰게 됩니다. 원자 번호. 이 원자 번호는 뭐냐면 양성자 수랑 똑같아요. 양성자 수. 그러니까 수소는 양성자 수가 하나죠? 그러니까 원자 번호 1번인 거죠. 헬륨은 두 개죠? 원자 번호 2번이죠. 이런 식으로 그냥 양성자 수로 가는 겁니다. 그럼 다시 위로 주기율표로 가면 어떻게 쓰면 되는 거예요? 좌측 아래다가 번호를 쓴다 했잖아요. 1, 다시 1, 2, 3, 4, 5, 6, 7, 8 쭉쭉쭉 가서 마지막 19, 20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자, 그 다음에 좌측 위쪽에다 뭘 쓰냐면 원자량을 씁니다. 원자량. 원자량은 양성자 수에다가 중성자 수를 더한 거를 원자량이라고 하게 되는데, 전자는 포함하지 않는 게, 전자는 양성자랑 중성자에 비하면, 양성자 중성자에 비하면 전자는 되게 질량이 작아요. 1800개 이상으로 작기 때문에 전자는 어떤 원소의 그 질량을 계산할 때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양성자랑 중성자는 이 질량이 둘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면 우리가 좀 예시로 몇 가지 원소들의 그 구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일단은 뭐 수소랑 헬륨을 먼저 볼까요? 수소랑 헬륨. 이제 얘랑 얘네들을 한번 일단 그려볼게요. 그러면 수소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를 핵이라고 할게요. 핵. 핵은 그 양성자랑 중성자 있는 거죠. 그 이 둘레 전자 껍질인데 얘는 전자가 하나밖에 없겠죠. 지금은 중성원자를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전자수가 곧 그냥 양성자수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 헬륨은요? 핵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두 개. 헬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 리튬은요? 리튬은 이게 두 개, 그 첫 번째 전자 껍질은 두 개밖에 안 채워진다 했었잖아요. 그러면은 두 번째 전자 껍질로 가야죠. 그러면은 여기에 뭐 이렇게 하나 더 채워진다 생각하면 되죠. 그 다음에 붕소로 가볼게요. 붕소. 붕소는 원자 번호가 5번이니까 여기에 두 개 이렇게 전자 껍질 채워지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전자가 3개가 더 추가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2주기의 마지막 원소인 네온을 한번 가볼게요. 네온. 네온은 원자 번호가 10이잖아요. 그럼 여기 두 개 똑같이 깔고, 그럼 여기 몇 개 깔아야 돼 마지막에? 두 번째 전자껍질 얘는 가장 맥시멈 값인 8개가 다 채워짐으로써 그 원자번호 10이라는 게 완성이 되는 거죠. 자, 2주기의 마지막 원소가 네온이었잖아요. 그건 3주기의 첫 번째 원소는 나트륨이죠. 얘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예요? 얘는 똑같이 핵이 있고 여기 2개 쌓이고 여기 8개 쌓이고, 그러면 하나 더 그려줘야죠. 전자껍질 하나 더 그려서 전자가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눈치채셨겠지만 이 주기가 사실 뭘 의미하는 거랑 똑같냐면, 이 주기가 결국 전자껍질을 의미하는 거예요. 전자껍질. 전자껍질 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첫 번째 1번 주기는 전자껍질 하나고, 2번 주기는 첫 번째 전자껍질에서 이미 두 개가 채워졌으니까 두 번째 전자껍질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전자껍질에서 최대 8개까지 채워지는 게 바로 이 네온이 되는 거고, 세 번째 주기로 가게 되면 나트륨부터는 다시 세 번째 전자껍질로 가서 하나씩 이제 또 채워져서 아르곤까지 가면 8개가 다 채워지는 거고, 네 번째로 가면은 또 칼륨부터 해서 네 번째 전자껍질에서 또 전자 하나가 추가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주기는 전자껍질 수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자 반지름을 한번 볼게요. 원자 반지름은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반지름이 어떻게 될까요? 작아집니다. 반지름이 작아지고 같은 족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반지름이 커집니다. 이거는 이해를 한번 해보시면 돼요. 되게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같은 주기란 말은 이제 같은 이제 가로 선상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같은 가로 선상, 같은 주기라고 했으니까 같은 가로 선상, 주기율표상의 같은 가로 선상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진다는 말은 당연히 이제 이런 방향으로 간다는 거죠. 그럴수록 반지름이 왜 줄어드냐면, 자, 같은 주기니까 전자껍질 수는 같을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 주기에서 보면은 여기 나트륨은 이렇게 있고, 뭐 마그네슘은 뭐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얘네 둘 중에서 반지름은 누가 더 큰 거냐면 나트륨이 더 크게 됩니다. 왜냐면 전자껍질이 일단 같잖아요. 그러면 어떤 요소가 그 반지름을 결정해 주냐면 더 큰 이제 영향 요소로서 그 인정이 되냐면 핵에 있는 양성자 수가 더 그 반지름을 결정하는 가장 큰 메인 요소가 돼요. 그러니까 나트륨 같은 경우는 지금 양성자 수가 몇 개예요? 11개죠.
마그네슘은 12개죠. 그러면 이 핵에 있는 양성자 플러스랑 전자, 전자 껍질이랑 그 전자 마이너스는 서로 무슨 작용을 하냐면 서로 이제 당기려는 인력이 작용하죠. 인력이 작용하니까 이 플러스가 커질수록 인력이 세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그네슘 쪽이 인력이 센 거죠. 마그네슘 쪽이 인력이 세지는 겁니다. 인력이 세진다는 말은 좀 더 이 전자를 더 끌어당기기 때문에 그 원자가 좀 더 이렇게 좀 더 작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나요? 그래서 원자 번호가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그 잡아당기는 인력이 커지기 때문에 반지름은 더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같은 족에서는 어떻게 돼요? 같은 족에서는 같은 세로 라인을 가는 거잖아요. 세로 라인에서는 원자 번호 커진다는 건 이제 이 방향으로 커진다는 소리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반지름이 커지는데 이건 되게 당연해요. 그냥 전자 껍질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존에 뭐 여기 나트륨 있죠? 그 다음에 칼륨? 잠깐만요. 뭐 이렇게 나트륨, 칼륨은 이렇게 있죠. 그냥 다 필요 없고 칼륨이 전자 껍질이 어떻게 돼요? 더 많죠? 칼륨이 전자 껍질이 더 많기 때문에 그냥 칼륨이 반지름이 더 큰 겁니다, 얘는. 그러니까 전자 껍질의 영향이 양성자의 그런 인력적인 영향보다는 더 크다는 소리예요. 양성자 수가 더 많다 하더라도 그 인력이 아무리 더 세진다 하더라도 칼륨 그러니까 원자 번호가 더 커진다는 말은 전자 껍질이 더 많아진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그냥 반지름이 더 커진다는 소리죠. 알겠나요? 자, 그렇게 구성된다고 보면 되고, 자, 원자량을 한번 가볼게요. 원자량은 원자 번호가 짝수라고 하면, 그러니까 헬륨, 베릴륨 이런 것들이 원자 번호가 짝수잖아요. 얘네들은 원자량이 어떻게 결정되냐면 원자 번호 곱하기 2가 되죠. 원자 번호가 홀수면요, 원자량이 어떻게 결정돼요? 원자 번호 곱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구성됩니다. 자, 예시 한번 들어볼까요? 원자 번호 짝수면 탄소는 원자 번호가 6이죠? 얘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6 곱하기 2에서 12가 되는 거고, 플로린. 플로린은 원자 번호가 9죠. 그러면은 9 곱하기 2하고 플러스 1에서 19가 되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써요? 어떻게 쓴다는 거예요? 탄소는? 탄소는 6, C, 12 이렇게 일반적으로 쓰고, 플로린은 원자량이니까 좌측 위에다가 이렇게 쓴다는 거죠. 자, 근데 몇 가지 예외사항이 있는데 이것도 따로 외워두시는 게 따로 외워두셔야 돼요. 자, 수소는 좀 예외입니다. 수소는 잠깐만요. 수소는 원자 번호가 1이잖아요. 그럼 홀수니까 원래 같아서는 1 곱하기 2 더하기 1에서 3이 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수소는 그냥 1로 갑니다. 1. 그 다음에 베릴륨. 베릴륨은 4번이죠. 얘는 제가 아까 원자번호 짝수일 때 베릴륨을 말한 것 같은데 그 베릴륨 예외입니다. 베릴륨은 원래 짝수니까 4 곱하기 2에서 8이잖아요. 근데 8이 아니라 그냥 9가 돼요. 홀수처럼. 그 다음에 질소. 질소는 7번이죠. 그러니까 홀수니까 7, 2에 14에서 15가 돼야 되는데 얘는 그냥 짝수처럼 14가 돼요. 그 다음에 염소. 염소는 17번이죠. 그러면 35가 돼야 되는데 35가 아니라 35.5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르곤. 아르곤은 40이 돼요. 40. 아르곤은 원래 그 원자번호 몇이죠? 18인가요? 18인데 그냥 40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5개는 좀 예외사항으로 잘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하고, 자, 다음 이제 동위원소로 한번 가볼게요. 동위원소는 양성자 수, 그러니까 원자 번호는 같아도 중성자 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달라지는 원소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위에선 바로 원자 번호가 결정되면은 원자량이 결정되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건 약간 좀 그러니까 일반적인 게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냥 이게 이럴 때 이렇게 된다, 이렇게 일반적인 걸로 알아두시면 되는 거고, 중성자 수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어떤 원소가 결정된다고 해서 중성자 수도 정확하게 결정되는 거 아니에요. 어떤 원소가 결정되면 그 원소는 양성자 수랑 원자 번호는 그 픽스예요, 픽스. 고정되는 건데 중성자 수는 고정이 아닙니다. 다만 일반적으로는 이제 원자량을 계산할 때 그 중성자 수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건데, 동위원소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원자 번호가 같아도 중성자 수가 다른 것들이 있어요. 그래도 똑같은 원소는 맞죠. 왜냐면은 원자 번호가 같은 거니까요.
자, 그래서 그 중성자 수가 달라져서 질량수, 그러니까 원자량이 달라지는 원소들 우리가 동위원소라고 부르는데, 예를 들면은 수소 다 1이죠. 수소, 중수소, 삼중수소 다 원자 번호 1인데 이 중성자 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질량수가 이런 식으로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수소지만 수소, 중수소, 삼중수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는 겁니다. 자, 원자단. 원자단은 두 개의 원소들이 서로 결합된 상태로 존재하여 하나의 원소처럼 반응하는 것. 그러니까 그냥 어떤 원소들이 세트를 이룬다는 거거든요. OH, 수산기는 OH가 한 세트로 이루어져서 이제 나중에 이제 좀 이따 하겠지만 그 이제 원소들끼리 결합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이 수산기는 이 통째로 하나로서 뭔가 작용을 해서 이제 마이너스 1가를 갖게 된 뭐 이런 성질을 갖고 있고, 황산기는 SO4인데 얘도 한 묶음으로 갖고 있어요. 근데 암모늄기도 NH4 이런 식으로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자단은 그러니까 단이잖아요, 단. 그러니까 뭔가 묶음이란 소리예요. 이온화. 이온화는 우리 이온화 경향부터 볼 텐데, 이온화 경향. 원자가 전자를 잃고 양이온이 되는 성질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전자를 잃으면 상대적으로 마이너스가 하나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럼 플러스가 되겠죠, 그 원소는. 그쵸? 그러면 그 이온화 경향의 크기를 한번 보면은 이 성질이 되려는 크기를 나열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크, 카, 나, 만, 알, 이렇게 되죠. 자, 어떻게 되냐면 일단 이제 이온화 성 경향이 이제 이렇게 서열화가 되는데, 자, 일단 칼륨, 칼슘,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그 다음에 이 Zn는 20번까지는 없었는데 뭐냐면 아연입니다. 아연. 아연. Fe는 철, 얘는 니켈, SN은 주석, PB는 납, 그 다음에 CU는 구리, HG는 수은, AG는 그냥 은, PT 얘는 백금, AU는 금 이렇게 구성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온화 경향을 그냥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외우냐면은 크카나마날 있죠. 얘는 주기율표상에서 봐봐요. 어디예요? 크, 카, 나, 만, 알이죠. 공간상으로 보면은 외우기 쉽죠? 그렇게 크카나말 먼저 외우고 그 다음에 뒤에는 어떻게 외우냐면은 여기 수소 있죠? 이 수소를 기준으로 앞에는 어떻게 외우냐면은 아, 페, 니, 주, 납 이렇게 외우세요. 아페니, 주납. 페는 이제 여기가 그냥 읽으면 뭐 페 같잖아요. 페. 그래서 아페니, 주납. 그 다음에 뒤에는 어떻게 돼요? 뒤에는 구, 스, 은, 백, 금. 구리, 수은, 은, 백금, 금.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러니까 수소를 기준으로 수소 전에는 아페니주납, 수소 후에는 구스은, 백금 이렇게 외웠어요. 알겠나요? 자, 이온화 에너지, 전자 한 개를 떼어내는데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이온화 에너지의 일반적인 경향을 한번 보면 첫 번째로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어떻게 되냐면 커지게 됩니다. 같은 주기에서는 이거 왜 그런 걸까요? 아까 원자 반지랑 비슷한 이유인데 같은 주기라고 하면 전자껍질 수는 같고 양성자 수가 그 어떤 걸 영향을 미치는 그 메인 요소잖아요. 그러니까 전자를 한 개 떼어내려고 하는데 양성자 수가 더 많으면, 그러니까 인력이 더 크단 소리잖아요. 그러면 전자 그 인력을 받고 있는 전자를 떼어내는 더 큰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온 에너지가 더 크다 이렇게 표시됩니다. 같은 족에서는 원자 번호가 클수록 반대로 이온 에너지가 작아져요. 왜냐면 전자 껍질이 하나 더 많죠. 그럼 상대적으로 양성자가 미치는 그 인력이 그 요소가 더 적어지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전자를 한 개 떼어내는데 이온 에너지가 더 작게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자, 전기음성도는 원자가 전자를 끌어당길 수 있는 힘입니다. 원자가 전자를 끌어당길 수 있는 힘. 그 전기음성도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경향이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클수록 전기음성도가 커지게 되고 반대로는 작아지게 됩니다. 아시겠나요? 이거는 왜 그런 거냐면 일단 자, 같은 주기라고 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자 껍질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죠. 아, 전자 껍질이 많아지는 전자 껍질이 똑같죠? 똑같은 상태에서 양성자 수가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양성자 수가 더 많아지면은 얘가 전자를 어떻게 하겠어요? 끌어당긴 힘이 더 세지겠죠. 인력이 세진다는 거니까. 그리고 같은 족에서는 어떻게 돼요? 원자번호가 클수록 전자껍질이 이렇게 점점 많아지잖아요. 그럼 전자껍질이 많아지면은 얘를 끌어당기는 이 인력이 점점점 약해지겠죠. 그 말은 전자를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이 전기 음성도가 더 낮아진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알겠나요? 거의 비슷한 논리로 가죠.